자, 삼십삼 번은 <clears throat> 개인적 관심사에 맞는 적절한 글이 성취와 참여의 핵심이다. 자, 이 글이, 이 글의 핵심이에요. 지우고. 자, 이렇게 a key to engagement and achievement. 자, 참여와 성취의 핵심은 is providing students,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것이다. With relevant text, 적절한 글을 they will be interested in, 그들이 흥미가 있을. 자, 이게 주제문이야. 그럼 여기서 빈칸 낼 수도 있겠지. 그다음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뭐하다? 제공하다, 공급하다 이렇게. 자, my scholarly work, 나의 학문적인 과업과 어, 저 과업과 and my teaching, 나의 뭐는 가르침은 have been deeply influenced, 어, 매우 어, 영향을 받았다. By the work, 그 업적에 의해서 by Rosalie Pink, 로살리 핑크의. 자, she interviewed, 그녀는 인터뷰했다. twelve adults, 열두 명의 성인을 who were highly successful, 매우 성공적이었던 in their work, 그들의 일에서. 누굴 포함한? 자, 물리학자, 생화학자, 회사 씨이오를 포함한. All of them, 그들 모두는 had dyslexia, 난독증을 가지고 있었다. And had a significant problem, 그리고 상당한 문제가 있었다. 어디에? With reading, 읽기에. Throughout their school years, 그들의 학창 시절 내내. While she was, she expected, 그녀는 예상했지만 to find that, that 이하를 발견할 거라고, 즉 뭐, 그들이 피했을 거라는 걸 읽기를, 그리고 찾았을 거라는 걸 to bypass it, 그것을 우회하는 방식을, 우회하는 방식을 발견했을 거라고, 발견, 자, 우회하는 방식을 발견했다고 찾을 걸 기대했지만, 또는 뭐 했기를 compensate with other strategies, 보완, 보완할 거라고 다른 전략들로, 뭘 위해? 읽기를 위한, 읽기를 위한 다른 전략들로 보완했을 거다 라는 걸 발견하기를 기대했지만 이라는 뜻이네. She found the opposite. 그녀는 반대를 발견했다. 됐지? 다시 해볼게. 그녀가 기대했지만 that 이하를 발견할 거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아마 읽기를 피했을 거다. 그리고 그것을 우회할 방법을 발견했을 것이다. 또는 읽기를 위한 다른 전략으로 뭐야 보완했을 거다 라고 발견하기를 기대했지만 그녀는 반대를 발견했다. To my surprise, 놀랍게도 I found that, 나는 that 이하라는 것을 발견했다.
자, these dyslexics, 이 난독증 환자들이 were enthusiastic readers, 열정적인 독자들이었다는 것을 발견했다. They rarely avoided reading. 그들은 거의 뭐만 하지? 거의 읽기를 피하지 않았다. On the contrary, 그와는 대조적으로 they sought out books. 그들은 뭐 했다? 책을 찾았다. The pattern Pink discovered. 핑크가 발견한 패턴은 was that, that 이하였다. All of her subjects. 그녀의 실험자 중에 대부분이, 피실험자의 대부분이 had been passionate. 열정적이었다는 것이었다. In some personal interest. 어떤 개인적인 흥미에. The areas of interest. 자, 흥미의 영역은 included, 포함했다. 종교, 수학, 사업, 과학, 역사, 자 뭐야, 전기를. What mattered. 자, 중요한 것은 what 것이지? Was that, that 이하라는 것이었다. They read voraciously. 그들이 탐욕스럽게 읽었다는 것이었다. To find out more. 더 많은 걸 발견하기 위해서. 자, 됐지? 자, 여기는 이거는 빈칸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주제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거 문제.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 다시. 그 다음에 have been ed는 뭐야? have been pp. 수동태, 완료 수동태지? 얘만 빠지면 틀리거든, 이게. 조심해야 돼. have deeply influenced 능동태가 돼버려요. 그 다음에 얘는 단어 문제. 그 다음에 여기도 문법인데 요 대과거 있지. 여기 had had 정도는 그냥 알고 있으면 돼. 여기 원래 과거보다 더 오래된 얘기일 때 쓰는 표현이잖아, 이게. 그 다음에 단어. 그 다음에 여기는 누구랑 병렬이다? discovered. 요거랑. 요게 일이고 요게 이라 여기 ed가 붙어야 돼. 그 다음에 compensate. 뭐 할 거라고? 그들이 그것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누구랑 연결되는? 얘는 얘랑 연결되는 거예요. 원형. 그러니까 원형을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opposite. 이거는 니네 아마 시험에 나왔을걸? 그 다음에 문법. 여기도 대과거. 여기 was에다가 여기는 had 플러스 피피지? 이쪽보다 한 시대 좀 오래된 거죠. 대과거. 그 다음에 what은 낼 때 뭐로 낸다고? 아마 that으로 낼 거야. 음. 문법적으로 나올 거는 많지는 않아요. 자, 됐죠? 자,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칸 쳐놔. 이렇게. 안 쳐놨으니까. 자, 됐지? 여기까지.